안녕하세요, 초보탈출 김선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이일부터 여러가지의 도로교통법들이 바뀝니다. 그 중에서도 어린이 보호구역의 횡단보도 내에서 일시정지, 이거에 관련돼서 여러 군데에서 많은 말들이 있는데 심지어 언론에서조차 잘못 보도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우리 초보운전자분들, 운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오늘 초보운전자분들 입장에서 아주 이해하기 쉽고 간단하게 한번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부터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운전을 하실 때 전방에 보시면 지금 횡단보도가 보이죠? 신호는 특별히 없습니다. 신호등이 없더라도, 신호등이 없고 그냥 이렇게 횡단보도가 보인다면 무조건 일시정지 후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신호 앞에, 횡단보도 앞에 이렇게 일시정지를 한 후에 좌우를 살피고 안전하다는 걸 확인한 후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안 하시면 이제 앞으로는 범칙금 육만 원에 벌점 십 점까지 부과가 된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횡단보도죠. 횡단보도가 있으면 정지, 좌우 살피고 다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일시정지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서행과는 다릅니다. 일시정지라고 하면 바퀴를 완전하게 멈추는 걸 일시정지라고 하는 겁니다. 일시정지 후에 좌우를 살피고 안전을 확인한 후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도 계속 어린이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쭉 가다가 횡단보도가 보이면 일시정지 후에 좌우를 살피고 안전이 확인, 확인이 된다면 진행을 하시는데, 자, 여기 잠깐 서서 설명 하나만 드릴게요. 어린이 보호구역 같은 경우에 지금 우측에 보이는 이런 불법 주정차 때문에 차 뒤에서 아이가 튀어나오면 정말 잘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횡단보도가 보인다고 해서 사람이 없다고 해서 그냥 서행으로 천천히만 진행하면 되겠지가 아니라 완벽하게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일시정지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앞으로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한 가지 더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차가 줄줄이 쭉 이어갈 때 그러면 차마다 모두 일시정지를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제 차 앞에 일시정지를 하고 차가 지나갔어요. 그럼 저도 여기서 일시정지를 또 해야 되느냐? 해야 됩니다. 하는 게 맞습니다. 일시정지 후에 진행을 하는 겁니다. 차가 여러 대가 줄줄이 지나가더라도 차마다 모두 일시정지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횡단보도가 보인다면 보행자가 있던 없던, 대기 중인 사람이 있던 없던, 인도 쪽에 사람이 있던 없던 무조건 일시정지를 하시는 거고요. 규정 속도를 지키면서 지나가시면 됩니다. 일시정지 후에. 그런데 우회전을 할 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우회전할 때 무조건 일시정지입니다. 무조건 일시정지. 이것도 일시정지, 좌우 살피고 사람이 있던 없던, 우리 칠월 십이일부터 바뀌는 도로교통법의 우회전 기준에 보면 사람이 없다면 서행을 해서 지나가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은 다릅니다. 횡단보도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횡단보도기 때문에 무조건 사람이 있던 없던 일시정지 후에 우회전을 진행을 서행으로 하셔야 됩니다. 규정속도가 아니라 서행. 서행이라는 건 문제가 생겼을 때 제동거리가 전혀 없이 바로 세울 수 있는 걸 서행이라고 합니다. 규정속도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정도만 달려도 어느 정도 제동거리가 조금이라도 생기죠. 일, 이 미터라도 오십 센티미터라도 생기겠죠. 그게 아니라 앞에서 뭐가 탁 튀어나왔을 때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멈출 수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게 서행입니다. 바뀐 도로교통법의 우회전 기준에 보면 사람이 있다면 빨간불이어도 일시정지를 해라라는 기준이 있죠. 그거랑은 다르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횡단보도 앞이니까 그냥 무조건 일시정지인 겁니다. 우회전 할 때도 일시정지 후에 진행, 여기도 사람이 없어도 일시정지 후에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저처럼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 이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제 앞으로 범칙금 육만 원, 그리고 벌점 십 점이 부과된다는 거죠. 굉장히 좁고 길이 한눈에 들어오고 사람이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일시정지 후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여기는 지금 보여드린 이곳들은 지금 보여드린 이곳들은 신호가 없는 곳입니다. 신호가 없는 어린이 보호구역이고, 그렇다면 신호가 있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명백하게 표시가 되어 있고, 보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길이 좀 넓은 대신에 신호기가 있죠. 전방에 보시면 신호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호기가 있는 곳은 그냥 신호를 따르시면 됩니다. 전방 횡단보도도 보일 거예요. 자, 횡단보도가 있죠. 있지만 신호기가 파란불이기 때문에 일시정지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차량에게 직접적으로 지시를 하는 신호가 있다면, 내 진행 방향으로 직접 지시를 받을 신호기가 있다면 그 신호기 지시를 따르시면 되고, 이 전에 보여드린 신호기가 없는 곳처럼 횡단보도마다 무조건 무조건 일시정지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신호를 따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일부 언론에서도 뉴스 같은 곳에서도 잘못 보도가 돼가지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호기와 관계없이 신호기와 관계없이 무조건 일시정지를 해야 된다라는 보도가 나온 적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헷갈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호기가 없다면 보행자와 관계없이 무조건 횡단보도를 보고 한번 일시정지를 해라. 내 진행을 직접적으로 지시해주는 신호기가 있다면 그 신호기 지시에 따라서 일시정지 없이 진행을 하셔도 된다는 거. 자, 쭉 진행하면서 여기는 신호기 없죠? 신호기가 없고 전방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횡단보도 정지선에 맞춰서 여기겠죠? 일시정지 후에 좌우 확인하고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조심하세요. 이런 것도 앞에서 툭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뭐 물론 규정에 맞게 정지선에 맞춰서 일시정지를 했지만 저렇게 지나올 때는 또 차 앞으로 애들이 튀어나온다거나 할 수 있겠죠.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해봐드리면 일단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을 지키지 않으시면 범칙금 육만 원에 벌점 십 점이 부과가 됩니다. 자, 그럼 신호가 있고 없고 이런 것들을 구별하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 외우겠습니다. 신호가 없다면 단순히 그냥 횡단보도만 보시는 겁니다. 바닥에 횡단보도가 있다면 사람과 관계없이 무조건 횡단보도가 보이면 무조건 일시정지입니다. 신호가 없다면 횡단보도만 보고 무조건 일시정지. 두 번째로 차량에게 직접적으로 지시하는 신호기가 있다면 그 신호 지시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려도 우회전 기준을 섞더라도 어린이보호구역 내에서 신호가 없는 곳에서 우회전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신호가 있는 곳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아주 단순하게 해결되실 겁니다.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시정지라는 건 바퀴를 완전히 멈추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서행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서행은 차가 움직이더라도 갑작스러운 돌발 상황에 제동거리 전혀 없이 그 자리에서 바로 멈출 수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바뀌는 도로교통법 꼼꼼하게 알고 안전하게 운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